윌크의 디저트 이야기. 건빵. 안녕하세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군인들이 먹는 간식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건빵이죠. 이 퍽퍽한 건빵은 언제부터 사람들이 먹었을까요? 고대 이집트 사람들은 두유라라는 이름의 딱딱하고 잘 부서지는 과자를 항해를 위해 배에 오래 보존하기 위한 음식으로 먹었다고 해요. 두유라는 로마로 넘어가 밀가루에 물과 소금만 넣고 반죽을 한 뒤 낮은 온도에 두 번씩 구워 수분을 모두 빼버린 부클럼이라는 빵이 됩니다. 이 부클럼은 아주 딱딱하고 맛이 없었는데 주로 군용 식량으로 사용했어요. 십오 세기 대항해 시대가 시작되고 장거리 항해술이 발달하며 새로운 보존식품으로 쉽 비스킷이 만들어집니다. 쉽 비스킷은 더 오래 보존하기 위해 불에 네 번이나 구웠는데 그 때문에 벽돌만큼 딱딱해서 이로 씹어 먹으면 부러졌다고 해요.
아, 너무 배고프다.
주방으로 가면 먹을 게 남아있을 거야.
에휴, 이거밖에 안 남았네.
어쩔 수 없지. 자.
그래서 선원들은 비스킷을 돌이나 도끼 같은 연장으로 부숴 먹었답니다. 영국 해군들은 이 비스킷을 물에 불려 먹거나 죽처럼 끓여 먹었어요.
야, 그 소식 들었냐? 제임스 녀석 애인한테 차였대.
에, 그럴 줄 알았다. 야! 지금 누구 염장질러?
아, 뭐 솔직히 너한테는 아까운 여자였지. <laughs>
어, 이봐 괜찮아.
어, 정신 차려!
해군들이 식사 시간에 비스킷을 던지며 장난치다가 맞고 죽는 사례도 있어서 영국 해군에는 식사 시간에 절대 비스킷을 던지지 않는다라는 규율이 있었다고 합니다. 또 이빨 파괴자, 철판 크래커, 시멘트판 같은 괴상한 별명도 있었어요. 십구 세기 일본은 서양 문물을 받아들이며 서양 해군의 전투식량도 수입했는데요. 그게 바로 쉽 비스킷이었어요. 하지만 크기가 너무 커서 한 입 크기로 먹을 수 있게 모양을 바꿔 만들었고 이걸 한자 말을 건에 포르투갈어 빵을 결합하여 건빵이라고 지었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전쟁과 함께했던 건빵. 건빵은 지금도 그렇지만 백 년 전에도 이백 년 전에도 천 년 전에도 이천 년 전에도 항상 맛이 없었네요. 그럼 오늘의 디저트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초콜릿.
안녕하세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초콜릿 좋아하시나요? 달콤한 초콜릿 조각을 입에 넣으면 사르르 녹으며 입안 전체에 달콤함이 퍼지지요. 초콜릿은 부드럽고 달콤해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데요. 하지만 이 달콤하고 맛있는 초콜릿은 원래 아주 쓰고 매운 음료였답니다. 초콜릿의 원료인 카카오콩은 쓰고 떫은 열매인데 고대 마야족과 아즈텍족은 이 카카오콩을 볶고 매운 고추까지 넣어 차나 약 대신 마셨다고 해요. 오늘은 쓰고 매운 초콜릿이 달콤하고 맛있어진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음.
십오 세기 스페인에 툴리오와 미구엘이라는 탐험가 이인조가 살았어요. 툴리오와 미구엘은 아즈텍 왕국에 황금이 많다는 소식을 듣고 황금을 찾아 아메리카 대륙에 있는 아즈텍 왕국으로 향했어요.
음.
우와.
여기가 바로 아즈텍 왕국이군.
지금은 경비가 삼엄하니 밤에 잠입하자고.
둘은 날이 저물기를 기다렸다가 어두운 밤이 되자 성벽을 타고 왕궁에 잠입했답니다. 황금을 찾아 왕궁 내부를 돌아다니던 툴리오와 미구엘은 아즈텍 왕이 신하들과 시커먼 음료를 황금잔에 받아 마시는 걸 보게 됐죠.
음, 이 카카오 음료를 마시면 하루의 피로가 싹 가신다니까.
그러게 말입니다. 참으로 귀한 음료입니다.
우와, 저것 좀 봐. 잔이 황금으로 돼 있잖아.
다른 식기들도 황금으로 되어 있을 거야. 부엌으로 가보자.
툴리오와 미구엘은 다른 황금 식기를 찾기 위해 부엌으로 숨어들었어요. 주방 곳곳을 뒤지던 둘은 보물 상자를 발견합니다.
<laughs> 이 안에 금으로 된 식기가 잔뜩 들어있을 거야.
이것만 있으면 부자가 되는 건 순식간이라고.
거기 누구야?
우와!
야, 들켰다.
어서 도망쳐!
툴리오와 미구엘은 황금 상자를 들고 왕궁을 빠져나갑니다. 간신히 탈출에 성공한 툴리오와 미구엘은 설레는 마음으로 보물 상자를 열어보았지만 상자 안에는 황금이 아닌 처음 보는 열매들이 들어있었어요.
이건 황금이 아니잖아. 에이, 허탕 쳤네.
이런 시커먼 열매를 어디다 쓰라고!
툴리오와 미구엘은 카카오콩이 든 상자를 신대륙 발견으로 유명한 콜럼버스에게 헐값에 팔아버려요. 콜럼버스는 카카오콩을 스페인으로 가지고 돌아가 이사벨 여왕에게 바칩니다. 하지만 처음엔 쓰고 매운맛 때문에 카카오 음료는 인기가 없었어요. 십칠 세기 중반에 가서야 우유와 설탕을 넣어 먹으면서 카카오 음료는 많은 사랑을 받게 됩니다. 이게 바로 오늘날 우리가 즐겨 먹는 초콜릿이에요.
툴리오와 미구엘은 황금보다 귀한 카카오 열매를 훔치는 데 성공했지만 그 가치를 모르고 헐값에 팔아버렸네요. 아무리 볼품없어 보이는 물건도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 가치 있는 물건이 되기도 해요. 그럼 오늘의 디저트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